마닐라 한국 대사관에 또 왔습니다. 오늘은 finally, 오늘은 드디어 이제 와이프랑 딸 하늘이랑 비자를 받는 날입니다. 아, 다 그동안 너무 고생했네요. 아, 안녕하세요, 형님. 다 했어요.
네. 아니 근데 비자 나왔다며 또 왜 온 거예요?
여권 받으러 왔지.
아, 여권 받으러.
네.
아, Congratulations.
저분은 이제 결혼 준비하신다고 이제 여기서 만났어요. How do you feel now?
I'm happy but nervous.
But why nervous?
Because I will live in Korea without you. <laughs> I will see
<laughs> 아이고, 땀 봐라. 가자. We are finally
graduate. Finish.
네, 와이프는 이제 한국에 살 수 있는 영주권 비자, 결혼 비자죠. F6 비자를 받았고, 하늘이는 아직 국적 취득 대기 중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대한민국 자녀 비자 90일짜리 관광 비자를 받았어요. 다 같이 한국 들어갔다가 저 혼자 이제 필리핀으로 한 3주 있다가 오는데, 그때 되면은 이제 하늘이 국적 취득하는 부분하고 그다음 서약서 하나 쓰는 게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두 번 정도 더 와야 되지 싶네요. 저기 대한민국 대사관 진짜 징글징글합니다 여기. 드디어 한국으로 가는 티켓을 발권했습니다. 제 거, 와이프 거, 하늘이 거 해가지고 발권을 했어요. 발권을 좀 도와준 형님이 계신데 형님한테 한 번 더 감사한 생각이 또 드네요. 일단 요분은 제가 이제 혼자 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저도 이제 발권을 하면서 조금 설레인 것도 있습니다. 와이프랑 딸 하늘이도 첫 한국행 여행을 가는 거고요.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는 어머니가 이제 시간 나실 때마다 필리핀을 왔다 갔다 하셨는데, 요번에는 이제 한국에서 이제 며느리랑 손녀랑 이렇게 만나게 될 것 같아요. 저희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딸 하늘이가 돌이었을 때 그때 이제 어머니랑 저희 작은 이모랑 제 여동생하고 여기 제가 사는 곳 클락에 와가지고 돌잔치 하고 그 이후로 지금 못 봤으니까 꽤 오래됐어요.
뭐 매일 저희 와이프하고 엄마하고 개인적으로 두 사람이서 뭐 카톡을 주고받고 있지만 그 카톡에서 보는 그 사진과 동영상에 하늘을 보다가 실물을 보면 하늘이 왜 이리 많이 커버렸노, 아이고야 하면서 하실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 가서 맛있는 것도 좀 많이 먹고 여러 가지 뭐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일단 요 티켓을 아직 와이프가 티켓팅 한지 모르거든요. 제가 한번 쓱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보,
뭐야?
봐봐라.
<laughs> 하늘 봐봐. Ticket, airplane.
Can you see?
<gasps> What's that?
하늘 봐. Who's this name?
하늘김.
Oh. <laughs>
하늘김? 하늘 어디 가요? Airplane.
Where we will go?
할리미 house.
Where?
Korea.
Oh. <laughs>
와, <laughs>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하세요.
See you soon, 할머니 해봐.
See you soon, 할미.
보고 싶어요.
불불쉬어.
아? <laughs> 왜?
<laughs> I miss you, Haji. I miss you.
알았어.
I miss you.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장비가 좋아졌는데요.
아, 똑같은데요.
야, 뭐 덕지덕지 많이 열렸는데.
공항 가는 길입니다. 하늘이는 일찌감치 공항 가기 전부터 잠들었어요. 배고프답니다, 와이프.
공항에 지금 먹을 게 있는가?
뭐 탐탐 뭐 있다 하더라고.
탐탐 뭐고?
탐탐 그 한국에서 온 커피숍 있잖아요. 그 안에 뭐 빵하고 뭐 이런 거.
아, 뭐 저 밖에서라도 뭐 좀 사갈까?
아니야, 아니야.
바나나하고 이런 거.
못 들고 들어가요.
에이, 바나나 저 익힌 거 저 요리된 건 들고 들어갈 수 있어요.
자, 이분은 앙헬레스 발리바고.
아니고 세계 최고의 맛집 다이아몬드 시푸드 레스토랑 오너 셰프 제임스예요. <laughs> 조금 전에 망했습니다.
아,
조금 전에. <laughs> 조금 전에 망했어요.
이분도 유튜브 하시는 분이고 아마 좀 생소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유튜버는 예. 소!
<laughs> 이분은 이제 라이브 위주로 보이시죠?
소!
라이브.
라이브 하고 있습니다. 예.
99%가 라이브고 편집하는 거 힘들어서 못한대요.
예, 귀찮아서 할 줄도 모르고. 예.
그래가지고 형님이 우리 가족 한국 가는 거 공항 드랍 해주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아, 무료입니다.
또 툭 던지고 가야지 형님. 그럴 수가 있나.
아, 던지고 가면 내가 때려 붙겠네. 던지지 마세요. 먹는 거 던지는 거 아닙니다. 예.
여튼 고맙습니다.
아, 끝이에요.
네?
Why? Sleepy?
아니 피곤해요. 하늘. <laughs> Travel tax라고 필리핀에 1년이 넘으면 결혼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travel tax를 내야 된다고 합니다. Travel tax는 보통 필리핀 사람들이 외국으로 나갈 때 내는 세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여행세죠, 여행세. 요것도 내야 되고, 요거 이제 끝나면 ECC라고 그것도 내야 됩니다. 나가는데 뭐 돈을 이래 많이 빼들어 먹노. <laughs> 하늘이 어디 가노? 어디가 하늘? 와이프하고 딸하고 첫 한국행 비행입니다. 국내에서는 몇 번 타본 경험 있는데 국제선은 처음이에요. 하늘이가 워낙 비행기를 좋아해가지고 울지는 않을 것 같은데 기압 때문에 좀 걱정이에요. 사탕을 미리 준비하긴 했는데 이따 뵐게요. 칼락공항에서 이륙한 비행기, 창밖에 야경을 담는 임신 중인 와이프. 2016년도에 나를 만나고 늘 바쁘게 지낸 나를 항상 이해해준 당신. 지금 그녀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처음 가는 남편의 나라에 설레어 하고 있을까? 낯설은 한국행에 걱정을 하고 있을까? 나는 말을 걸지 않았다. 항상 나를 믿고 따라와준 하늘이 엄마에게 감사하다.
첫 끼입니다. 가야 수구레 국밥. 아따, 부산 냄새 나네.
수구레 두 개하고 선지 하나 하면 안 되나?
왜? 수구레 먹는다니까?
수구레 세 개.
수구레 3개.
계란 하나. 이모 우리 수구레 세 개하고 계란 하나. 아예.
하늘이 삼촌 알아요? 어?
사실 몰라요.
삼촌은 하늘이 아는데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다 같이 코론 갔잖아.
아닌데 또 하늘이.
Palawan. That I'm pregnant.
응.
So she didn't remember you.
안, 그 이후에도 봤는데. 두세 번 봤지.
어디?
형님 집에 가서도 보고.
Hanul 6 months?
네 마지막 여행이 언제고?
2년 전. 코로나 딱 그 3월이다 아닙니까? 그 1월에 갔다 이거.
아, 맞네. Before 코로나.
Last visit 2019.
January.
3년 전에도 여기 와가지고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이거 먹었는데 쿰쿰한 냄새 여전하네. 하늘 리무브 마스크.
You eating egg. Late after eating we go to Halmoni. Okay.
할머니하고는 좀 친할 거 아니야.
할머니 영상통화하고 뭐 맨날 사랑해요 하고. 근데 지금 조용해서 그렇지 아까 비행기 타기 전에 할머니 집에 간다고 막 춤추고 막 그래.
지금 잠 오는 거.
White, right? The same. Same. No, no, no more taste. Okay.
지금 와저는 줄 아나?
왜?
밥 색깔이 다르다 이거.
아, 밥 색깔 다르다고.
<laughs>
More healthy. More healthy.
Hmm? No? Don't scare, it's okay.
맛있게.
먹어. 이거, 이거, 이거. This one.
아, 맞다.
아따, 진빼 수구레국밥 진빼.
Love it.
아,
That's his life.
잘 먹겠습니다. 아, 다 치기네.
코니를 찍어줘야죠, 형님. 수구레국밥 처음 먹는 필리핀 사람을 만나면 이렇게.
살아있나?
Huh?
살아있나? 맛있나? 어때 spicy?
Okay. Same like Sunday.
More egg.
잘 먹겠습니다.
More egg.